네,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늘 수익을 전달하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이 올릭스가 어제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반등이 나와줬죠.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오늘 연속 양봉을 나타내줬는데요. 현재 위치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변곡 구간에 위치한 만큼 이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 올릭스가 좋은 소식을 갖고 왔음에도 주가 하방이 이어져 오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짜야 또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상단에 물려있는 분들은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이 올릭스 영상을 시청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더 중요한 내용을 갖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자료를 원하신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선 이 올릭스의 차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 올릭스의 과거 차트를 봤을 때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3연상을 가면서 많은 물량을 소화를 했어요. 근데 어디서 반등이 나왔다? 바로 이 두 번째 상자리에서 강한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강한 반등이 나와줬지만 우선은 장기 이평선 이 121선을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이 거래량 수치를 봤을 때 여기 구간 보이시죠? 43,000원에서 48,000원 사이가 강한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악성 물량을 소화해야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시간이 걸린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제가 이 올릭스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고 있고 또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모멘텀은 물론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43,000원, 48,000원 구간에 매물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이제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고점에서 내려오는 선과 그리고 저점 구간에서 내려오는 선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 어떤 모습이죠? 현재 이 올릭스가 하락 채널을 다시 만들면서 이런 채널에서 주가 변동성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보시면 121선도 가장 중요한 라인이지만 채널 상단 부분에서 저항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려줘야 추가적인 이 매수세와 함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밀리게 될 시에 이런 약간의 눌림이 나올 수 있는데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두 번째 상 자리에서 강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34,000원에 대한 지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연기금이 후방에서 지원 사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꾸준한 매입이 있었다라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어제부터 이 기간에 순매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흐름이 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체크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 구간 보이시죠? 43,000원에서 48,000원 사이 누가 제일 많이 매수를 했죠? 바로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의 개인들의 매물을 현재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시키며 매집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구간 여러분들 흔들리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우리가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차익을 얻었잖아요. 이런 기회가 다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전략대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력들이 꾸준한 매수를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이 재료죠. 이 재료가 왜 중요하냐? 이 세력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재료에 따라 미리 꾸준한 매집을 했다가 갑작스럽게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에 있어 이 올릭스가 또 이 바이오 기업이다 보니까 이 모멘텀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정리를 해왔습니다. 네, 오늘 정말 여러분들과 <laughs> 할 이야기가 많은데 이제 일라이릴리와 이 모멘텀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연상을 갔었죠. 근데 이 upfront 존재에서 기술 이전 관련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본계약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이 올릭스에 대한 모멘텀은 물론 금액 자체의 규모도 커질 가능성이 높고, 이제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milestone 구조 계약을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을 할 때마다 거기에 대해서 일정 금액의 수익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milestone 지급 대신에 이 더 큰 금액으로 일라이 릴리가 지분 투자 조율 가능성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메시 치료제가 시장 규모가 약 20조 가까이 돼요. 굉장히 크죠. 근데 여기서 승인된 약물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빅파마의 일라이릴리가 여기서 시장 capa를 끌어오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올릭스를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신약에 대한 추진을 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판단이 되고, 기존 이제 올릭스 같은 경우 과거 현금 흐름이 너무 안 좋았어요. 지속적인 적자도 굉장히 컸었고 이 현금에 대한 이 우리가 걱정이 많았습니다. 유상증자나 이 전환사채 부분에서 우리가 좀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이 크게 개선이 됐기 때문에 자금 조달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 일라이 릴리와 로레알과 계약 소식이 나왔죠. 그 외에도 추가 라이선스 아웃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다. 이번 모멘텀이 나오면 제가 여기에 대한 자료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 올릭스 같은 플랫폼 기업들은 계약 금액 규모에 따라서 이 시가총액에 크게 반영되고 합니다. 일라이릴리와 계약 규모 약 얼마였죠? 9천억이었죠. 현재 시가총액 어떻죠, 여러분들? 7,600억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소화하고 시총 9천억을 넘어서 갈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되고, 여기에 대한 기술을 우리가 어떤 걸 주목하시면 좋냐? 바로 이 황반변성 치료제가 있다는 거죠. 301A가 빠르면 올해 안에 이 빅파마한테 기술 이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일상 결과가 3분기에 공시될 예정인데요. 이제 10월 달에 미국 안과학회가 있습니다. 이 안과학회에서 이 올릭스의 파이프라인이 주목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기존 IR에서 이상을 진행할 경우 자금 조달 부분을 언급했지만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도 여러분들 해소가 됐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시 치료제인 이 702A가 효과 자체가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단회 투여 장기 결과도 좋고 반복 투여 간격이 최소 3개월로 가치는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결과가 2026년 상반기에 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일상 결과에 따라서 이 올릭스의 기업 가치가 국내 top3 바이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2026년이 본격적으로 시세가 폭발할 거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로써 모멘텀도 굉장히 많고 세력들도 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올릭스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서 수익 나는 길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선 목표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은 현재 이 신고가 부근까지, 하지만 주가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흐름 자체를 우리가 잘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 세력들의 속셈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파헤쳐 드리면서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기회 함께 붙잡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이 남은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저게 부자라고 연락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제 리스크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선을 하나 그었었죠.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한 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한 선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도 돌파를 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었고 이 구간에서도 두 번의 지지와 함께 이탈이 나왔을 때 이런 주가 조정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33,000원에서 34,000원 구간 이탈이 나오게 될 경우 중요 지지대가 깨지기 때문에 여기 구간의 갭을 메꿀 가능성을 좀 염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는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올릭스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 채널이 구독자 5,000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모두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고 저도 최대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분석해 왔습니다. 제 채널이 이렇게 성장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왔고 중간중간 약간 주춤하는 경우가 있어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예정이에요. 우선 제가 목표로 바라보고 있는 이 구독자 수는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갈 길이 멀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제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성장하셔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이 5천을 코앞에 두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이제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고 어떤 이벤트냐면 약 100만원 가량의 구독자 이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이벤트냐면 제가 여러분들과 꾸준히 수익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의 매수 신호를 함께 포착하고 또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서서히 내보냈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진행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만들고 있었어요. 무료 브리핑은 물론 이 세력들의 매수 지표, 매도 지표도 전달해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주가의 가격 상승이 강하게 나왔고 이 구간에서도 꾸준하게 매집을 통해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본격적인 매집과 그리고 주가의 기간 조정이 끝났기 때문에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저는 저 혼자서 수익 내고 여러분들 저버릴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함께 수익 만들 수 있도록 또 이 지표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매도 지표 같은 경우 제가 이 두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매도는 예술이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 매도는 여러분들 섬세해야 돼요. 이 세력들의 수급성과 또 매도 신호 포착을 함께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구간이 캔들하고 맞닿았을 때 이렇게 가격 조정이 찾아오는 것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캔들 밑으로 이탈이 나오게 될 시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로 변한다는 것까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지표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 낼 수가 있고, 하지만 바쁜 시간 와중에 우리가 이 차트를 매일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세력들의 지표는 물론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문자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을 받으셔야 이런 상승분에서 20%, 이 30% 가까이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하락 신호가 떴을 때 미리 대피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수익률 자체를 정말 잘 끌고 나가셔야 됩니다. 20%, 30% 수익률을 챙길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 10%만 챙겨봐요. 굉장히 아쉽죠. 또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하게 이 수익 내시라고 이 지표는 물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브리핑 안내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브리핑을 통해서 저와 수익 나는 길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짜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와 함께 꾸준하게 성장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저는 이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나중에 이 구독자 1만이 가고 또 5만이 가고 10만이 갔을 때 여러분들에게 또 중요한 전략 브리핑은 물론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 지표를 사용해서 올해 여러분들과 굉장히 큰 수익을 낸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는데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었고, 우리가 이렇게 가격 조정이 왔을 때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추세 반전 캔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저 믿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2025년 상반기 최고의 수혜주가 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강한 상승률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황금 주식들 여러분들과 함께 포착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 또 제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과 차트를 분석하고 또 이 재료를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외롭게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성공을 위해서 가보자고요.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쉬움이 클 거예요. 이런 강한 상승장을 먹지 못했고 빛을 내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코스피 또한 3년 만에 고점을 넘은 만큼 B2 또한 이 3년 만에 최대치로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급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주식 투자는 꾸준히 할 수밖에 없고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렇게 포모가 오지 않도록, 즉 급한 마음 갖지 않고 우리가 오히려 여유를 갖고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제 손 한번 잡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우리는 이제 이 상반기에 황금주를 공략했으니까 이제 하반기에 황금주를 함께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기에 대한 자료는 물론 종목들까지 선정해 놨는데 이런 종목들을 선택해서 여러분들 방금 보여드렸던 두산 에너빌리 같은 강한 상승 먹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도 꼭 부자 되시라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저에게 부자라고 한 번씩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과 하반기에도 이 황금주를 공략하고 또 세력들의 움직임을 꾸준히 포착해서 올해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내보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만들고 싶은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 여러분들 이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